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소식을 전하러 왔습니다. 테슬라의 최신 모델 Y, 바로 주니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야기 시작 전에 여러분의 열정을 보여주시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 흥미진진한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조 테그트마이어가 드론을 이용해 몇몇 모델 Y 시험 차체들을 촬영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전에 본 적 없는 새로운 색상들을 볼 수 있었죠. 놀랍게도 모델 Y는 이천이십삼 년 첫 분기에 이십육만 칠천 대가 넘게 판매되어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가 되었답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 버전인 모델 Y 주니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시간입니다. 재설계된 범퍼, 이 범퍼는 향상된 공기역학 효율성을 목표로 합니다. 공기저항 계수가 영 점 이삼에서 영 점 이이삼으로 감소하면서 주행거리가 무려 구 퍼센트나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이는 모델 Y의 경쟁력을 더욱 높여줄 거예요. 두 가지 새로운 색상 스텔스 그레이와 울트라 레드, 이 두 가지 새로운 색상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기존의 Pearl White Multicoat, Solid Black, Deep Blue Metallic과 함께 제공되면서 색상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테슬라는 광택과 새틴 버전의 투명 랩을 고객들에게 제공할 예정이며, 이는 차량의 페인트를 보호하는 동시에 새로운 외관을 제공할 수 있는 흥미로운 옵션이 될 거예요. 실내 디자인의 변화. 모델 Y의 실내는 간결함을 추구하며 깔끔한 대시보드와 일곱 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는 넓은 좌석, 그리고 십칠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특징으로 할 거예요. 더 큰 모델 X와 달리 Falcon wing door 대신 단순함을 강조하는 디자인이죠. 또한 새로운 통풍 시트, 음향 유리, 알지비 분위기 조명, 그리고 업그레이드된 사운드 시스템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Squircle steering wheel. 사이버 트럭에서 영감을 받은 새로운 steering wheel이 모델 Y 주니퍼에도 도입될 수 있습니다. 이는 refresh된 모델 S와 모델 X에서 볼 수 있는 비전통적인 yoke steering wheel과 표준 steering wheel의 요소를 결합한 형태일 거예요. Steer by wire, 이 혁신적인 기술은 더 빠르고 부드러운 steering을 가능하게 합니다. 사이버 트럭의 유선 steering과 유사한 방식으로 모델 Y 주니퍼도 이 기술을 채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모든 변화들은 모델 Y 주니퍼를 더욱 매력적인 차량으로 만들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이 모든 정보가 추측에 불과하며 공식적인 발표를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 새로운 모델 Y 주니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공유해 주시고 이 비디오를 즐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